형들, 지금 아시아 판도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어. 근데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어. 일본 총리가 대만 문제에 정면 개입할 수도 있다고 딱 잘라 말했거든. 이 한 줄이 왜 무섭냐면 대만이 일본 땅에서 백 킬로미터라서 불 붙으면 일본도 바로 옆에서 같이 타들어간다는 계산이야. 그래서 일본은 말 돌리지도 않아. 생존 위협이면 우리가 나선다는 건 그냥 발언이 아니라 평화헌법이 허용하는 집단적 자위권을 실제로 꺼낼 수 있다는 신호야. 중국은 바로 폭발했지. 외교관이 에스엔에스에 목을 잘라야 한다고 올리고 관영 언론은 머리 깨질 것 같은 말까지 던지면서 완전 전시모드 언어로 올라갔어. 게다가 중국은 일본을 향해 대만에 끼어들면 정면에서 박살낸다, 불장난치면 너희가 탄다 같은 경고를 공식 채널로 날렸고 일본 대사 초치도 윗선 지시로 진행했는데 이건 중국 내부의 최고 의중이 바로 움직였다는 뜻이야. 경제 보복도 이미 시작됐지. 중국은 자국민에게 일본 여행 가지 말라고 했고 이게 작게 들려도 일본은 중국인 관광객이 수백만 명이라 돈줄을 잠그겠다는 첫 신호야. 이 갈등이 왜 위험하냐면 일본은 국방비를 빠르게 올리고 비핵화 원칙까지 흔들리기 시작했고 중국은 시진핑이 대만 문제에서 절대 물러나는 분위기가 아니며 양쪽 모두 내부 지지율이 탄탄해서 누구도 먼저 멈출 이유가 없어. 거기에 미국은 혼재된 신호를 주고 있어. 어떤 쪽은 대만 지킨다 하고 어떤 쪽은 몰라 알아서 해라 하는 식이라 동아시아 전체가 불안정해지는 거지. 지금 흐름이 뭐냐면 서로 안개를 깔아둔 채 조심조심 피하던 시대는 끝났고 일본이 먼저 안개를 걷어버리며 우리 입장 이거다 하고 노선을 박아버린 거야. 이제 남은 건 두 덩어리의 거대한 힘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현실이고 그 충격파는 우리 주변까지 그대로 번져온다는 거지. 형들, 이 흐름 진짜 빨라. 놓치면 상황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봐도 지금이 선택의 순간이니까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